SNS톡톡 순서입니다. 프로야구 시즌이 돌아오면서 오랜만에 관중들이 꽉 찬 경기장에서 삼성라이온즈 응원단이 힘찬 응원을 펼쳤습니다. 또 지역 유일의 아날로그 흑백 필름 사진관과 안동 딸기의 화려한 변신까지 지역 SNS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프로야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박진감 넘치는 경기와 함께 힘찬 응원도 빼놓을 수 없는 야구의 묘미죠. 지난 2일 수원에서 열린 삼성과 KT의 시즌 개막전에 삼성라이온즈 응원단 블루팅커스가 떴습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무관중으로 진행된 경기에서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응원을 했는데요. 이제는 관중들이 꽉 찬 경기장에서 힘찬 응원을 펼칩니다. 사진 한 장을 인화하는 시간은 40분. 지역 유일의 아날로그 흑백 필름 사진관입니다. 이석주 사진관 대표는 사진이 처음 나왔던 19세기 방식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는데요. 촬영부터 현상, 인화까지 16단계의 과정을 옛 방식 그대로 암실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빨리빨리가 당연하게 들리는 오늘날 투박한 흑백 사진으로 느림의 미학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딸기 우유부터 딸기 케이크, 딸기 탕후루까지 딸기철이 끝나가는 아쉬움을 달래고자 안동시청에서 안동 딸기로 만든 다양한 디저트를 소개합니다. 안동 딸기는 해외에 꾸준히 수출되면서 뛰어난 맛과 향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누리꾼들은 딸기 막차 타러 가야겠습니다. 딸기 들어가면 다 맛있는 게 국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